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어지럼증이 단순히 빈혈 때문이겠지 하고 넘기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에서 반복되는 어지럼증은 뇌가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지럼증은 노인 인구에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단순히 일시적인 혈압 변화나 피로 때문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뇌졸중, 뇌혈관 질환, 말초신경 이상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대한신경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어지럼증 환자의 약 10에서 15%는 실제로 심각한 뇌질환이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잦은 어지럼증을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신호 1. 한쪽 마비 또는 말 어눌함이 동반될 때. 어지럼증과 함께 말이 어눌해지거나 팔다리 힘이 빠지는 증상이 같이 오면 뇌졸중 전조 증상입니다. 미국 신경학회 EAN에서도 편측 마비와 어지럼증 동반을 가장 위험한 응급 신호로 강조합니다. 즉시 119를 부르셔야 합니다. 신호 2. 갑자기 심한 두통과 함께 어지럼증이 생길 때. 평소 경험하지 못한 번개치듯 갑작스러운 두통과 어지럼증 동반은 뇌출혈, 뇌동맥류 파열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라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지체 없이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신호 3. 균형 상실, 걸음이 비틀거릴 때. 어지럽고 동시에 균형을 잃어 중심을 못 잡는 경우 단순한 귀 질환이 아니라 소뇌 문제일 수 있습니다. 대한신경과학회는 걸음이 휘청거리는 어지럼증을 뇌경색 초기 신호로 분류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어지럼증은 이석증, 저혈압, 귀 안의 전정기관 문제로 발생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신호가 동반된다면 즉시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어지럼증이 반복되고 편측 증상, 말 어눌함, 두통, 균형 장애가 같이 나타난다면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은 누구나 겪을 수 있지만 시니어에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신호는 반드시 기억하세요. 1. 한쪽 마비와 말 어눌함. 2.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 3. 균형 상실과 걸음 비틀거림. 이 증상이 동반되면 지체 없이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작은 어지럼증 하나가 생명을 지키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기억해 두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